본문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찬양할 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들, 찬송가 중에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나 아니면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라는 찬송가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들어본 적 있어요? 이 찬송가는 페니 크로스비라는 작곡가가 지은 찬송가들인데요. 페니 크로스비가 몇 개의 찬송가를 작곡했을까요? 천, 아니야, 업. 엄청 많아. 팔천여 개의 찬송가를 지었는데요. 이 크로스비는, 크로스비가 지은 찬송가는 현재 우리나라에도 스물두 곡이라는 찬송가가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드리는, 드리고 그리고 또 기쁨의 찬송가를 지었는데 그녀의 삶도 기쁨으로 가득 찼었을까요? 맞아요. 이쯤 되면 여러분도 또 다 예상했을 텐데 그렇지 않았었어요. 크로스비는 천팔백이십 년도 미국 뉴욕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근데 태어난 지 육 주 만에 의사의 실수로, 태어난 지만 해도 아니에요. 의사의 실수로 두 눈이 멀어 맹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근데 그 시기에 맞춰서 또한 아버지는 질병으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그녀는 맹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아버지가 없이 가난한 삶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크로스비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의 찬양을 작곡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laughs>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또 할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러한 찬송가들을 지을 수 있었는데요. 크로스비는 어머니가 홀로 일하셔가지고 할머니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 할머니는 크로스비를 위해서 매일 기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일 성경책을 읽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녀의 마음속에 자그마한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이 커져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나중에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에게 볼 수 있는 두 눈을 주신다 하더라도 나는 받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었다라는 고백을 했는데요. 이러한 고백을 한 뒤에도 크로스비는 평생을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의 찬송가를 지었고, 이 찬송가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또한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평안과 위로를 얻을 수 있게 되었었어요. 여러분, 찬양은 기쁠 때만 드리는 것일까요? 아니죠. 예배 드릴 때만 드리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찬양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숨을 쉴 때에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학교에 있을 때에도, 학원에 있을 때에도, 그리고 어딜 가든지 마음속으로 찬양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아, 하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시편 백오십 편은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영광의 찬양을 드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크로스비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던, 찬양으로서 영광을 드렸던 인물이 있는데요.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드렸던 인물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느 상황에서든지, 그리고 또 적에게 내쫓길 때도 쫓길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면서 기뻐했었는데요. 그리고 또 그가 어떠한 지위가 있든지 항상 기쁨의 찬양을 드렸었습니다. 그가 양치기 소년일 때에도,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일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었는데요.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러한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함께 같이 고백해 볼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윗은 이러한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이 자신의 삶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드리는 삶이라는 것을요. 우리 헤븐키즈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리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멜로디 속에 담긴 기도라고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기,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얻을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헤븐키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을 드리는 삶에 대하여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희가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면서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기쁠 때에나 힘들 때에나 어떠한 상황이든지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면서 더욱 주님을 알기 원하고 주님의 사랑을 느껴 위로를 얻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구호 외치고 결단 찬송 불러볼까요? 자, 하나님의 헤븐
자녀로 키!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목사님께서 올라오셔서 축도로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
어, 예. 네. 아니 잠깐만, 수아 서 서윤이가 맞구나. 나는 동생인 줄 알았어. 미안해요. 자, 오늘 말씀 전해주신 윤성주 전도사님이요, 이제 젊은이부 전도사님이 되세요. 제가 앞으로 오세요. 우리 윤성주 진실의 방으로 전도사님이 <laughs> 이제 청년부 언니 오빠들 전도사님으로 가게 되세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이었어요. 아쉽죠? 아쉬워. 빨리 표정 연기해 빨리. 아쉬워. 우리 전도사님 이제 젊은이 <laughs> 젊은이부에서 더 큰 일 감당하실 때 힘내시라고 격려의 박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많은 친구들이 감사의 제목 올려줬는데요. 자, 두 손을 꼭 모으고 목사님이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감사의 제목 읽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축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고하람 일 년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고아린 하나님 감사해요. 아멘. 강유진 감사기도 드립니다. 김미소 감사헌금 드립니다. 강현진 감사기도 감사헌금 드립니다. 송지민 감사예물 드립니다. 강대현 감사예물 드립니다. 김아인 감사예물 드립니다. 김주원 감사예물 드립니다. 배서우 하나님 일 년 동안 건강을 십일 년 동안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머니 치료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저희 가족 안 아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랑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배진우 하나님 할머니가 아프셨는데 치료 잘 받으셔서 건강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좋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사고 없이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김서희 친구랑 같이 놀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교회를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유진 코로나 속에서 교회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자, 이 외에도 감사의 예물과 기도를 올려드린 모든 친구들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 예물로 영광 올려드리고 마음을 드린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 위해 감사의 제목들이 더 넘치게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감사로 예물을 드리는, 그리고 또 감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모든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반별 모임 갖도록 하겠습니다.